이번에 구백만 첫 번째 회원이 되어 이 행사의 주인공으로 참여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요. 평소에 의원님 정치하시는 거 보면서도 참 감명 깊은 드라마 같구나 싶어서 늘 좋아했었습니다. 앞으로도 의원님 제가 젊은 후배로서 이런 감명 깊은 드라마 같은 이런 정치활동 보여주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문화재 봉사활동을 같이 하게 된 거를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 만나기 전에 어떤 활동을 여러분들이 해오셨나 하는 얘기를 듣고 왔는데요. 그동안에 우리 문화재를 잘 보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문화재 봉사활동도 많이들 하시고 또 그 체험한 거를 일기장에 적기도 하고 이러면서 아주 활발한 그 활동을 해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청소년 때부터 우리 문화재의 소중함을 이렇게 알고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을 보니까 굉장히 제 마음이 든든합니다. 여기 저기 여러분들 오기 전에 다 알고들 역사를 알고들 오셨겠지만 이 경희궁은 서울 시내의 다섯 개, 오 대 궁궐 중에도 제일 그 훼손이 심한 곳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그 훼손이 가장 많이 된 이곳에 와가지고 여러분과 오늘 봉사활동을 하게 돼서 더욱 어, 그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우리 문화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과거도 될 뿐 아니라 현재도 되고 미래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과거는 이제 물론 우리 문화재가 우리의 역사고, 또 현재는 또 우리에게 있어서 정체성을 말해주는 거고, 문화재가 또 우리의 자긍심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 수준이 이렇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척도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미래로 말하면은 어, 이 문화재는 문화 콘텐츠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문화 콘텐츠의 무궁한 그 보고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이렇게 소중한 문화재를 생각할 때 어, 사실 이 문화재는 훼손이 돼버리면 그 복원이 불가능한 거예요, 영원히. 그렇잖아요? 다시 뭐 아무리 다시 뭐 만드는다고 그래도 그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선조들의 손때는 온데간데 없어지는 건데, 그래서 한번 훼손이 되면 영원히 어, 그 복원이 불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미리미리 관심을 가지고 좀 참여를 해서 잘 그 보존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도 그 여러분들 봉사활동이 앞으로 우리 문화재를 잘 지키고 가꾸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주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거 느끼고 계시죠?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날씨도 아침에 비가 많이 와서 걱정을 했는데 우리 이거 봉사활동 잘하라고 이렇게 개인 거 보세요. <laughs> 먼지도 싹 가라앉고 그래서 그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휴일에 또 나와서 봉사활동 해주시는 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또, 아, 정말 여기 조금 전에 그 무너진 돌담 있죠? 경희궁에. 거기도 갔다 왔어요. 근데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다 허물어지고 내려앉고 그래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다시 복원을 하기로 어, 결정을 봤다고 하는데, 그렇게 결정이 내리기까지 우리 여러분들의 역할이 참 컸다고 들었어요. 그런 일까지 이렇게 해내시는 여러분이 아주 어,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활동이 어, 우리 문화재를 잘 가꾸고 보존하는데 어, 성과가 아주 클 거라고 믿고 저도 여러분과 함께 더욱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짧게나마 저기 우리 심화반 대표로 어머님이 만드셔가지고 박근혜 의원님한테 문화 일기 선물합니다.
용장, 용장, 요, 자,
그다음에 또 호동이 어머니 우리 박근혜 의원님 미니홈피에 들어온 저 우리 팬이야. 근데 오늘 봉사 나오신다 그래가지고 우리의 뜻을 알리기 위해서 저 오시는 서포터즈에게 선물 종이 뭉치를 준비했거든요.
또 아까 또 한 분 있었죠?
또 한 번.
그다음에 그다음에 청당.
네네, 각, 예, 예, 예. 자, 예.
네, 감사합니다.
자, 박수. <laughs> 예, 예.
옛날에 칠성당 별자리가 아니면 거기에 운에 맞게끔 이렇게 아, 아량으로 실제는 제가 굉장히 엄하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유, 오늘 반가웠습니다. 꼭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예. 다음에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제가 북한산성 복원운동 십 년, 인사동 차 없는 거리 십 년, 공무물 십 년에 삼십여 년의 문화운동을 해왔습니다. 특히 숭례문 참사 이후로 많은 정책 지도자들을 만나게 되었고요. 문화재청, 서울시, 문화관광부, 때에 따라서는 국회의 문광위원, 고홍길 위원장님하고도 의논하였으나 마땅한 전문가를 찾지 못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정신과 마음이 일체된 정책 지도자를 만났는데, 저희들이 사실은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의원님이 그런 중요한 정책을 입안하시고 해왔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감을 갖고 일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들이 총재님한테 꼭 전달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머님들이 밤새 만든 문화일기장 또는 그 문화일기장에 붙어있는 사금파리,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 모은 이런 사금파리를 절대 잊지 마시고 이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오대궁을 다니면서 주순 이 사금파리 정신 속에 깨어지지 않는, 깨어졌으나 깨어질 수 없는 그런 정신력을 가지시고 의원님 화이팅 하세요. 저희들이 돕겠습니다.
오늘 경희궁 서포터즈에 우리 박근혜 의원님께서 오셔서 저희들 너무 서포터즈 하는데 힘이 났고 격려가 되었습니다. 학생들 청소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시험도 많고요. 학원도 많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계속하는 거 쉽지 않은데 청소를 하면서 궁이 내 것이구나. 그리고 궁을 돌보면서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이 얼마나 소중하고 품격이 있는가를 거꾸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생들 경희궁 문화 서포터즈 회원 우리 모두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박근혜 대표님께서 와주셔서 저희 자라나는 청소년들한테는 항상 롤모델이 되는 사람이 중요할 텐, 중요한데요. 덕분에 많은 배움과 또 가르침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의원님, 오늘 만나 뵈서 반가웠습니다. 사랑해요.